안녕하세요, 리두입니다. 이번에는 바빌론의 저울로 한번 플레이해볼게요. 이 카드가 뭐냐면 스킬을 쓴 상태에서 적을 맞추면 이렇게 쿨 타임이 확 줍니다. 강화하면은 굉장히 많이 또 줄죠. 그리고 또 맞추면 자기도 줄기 때문에 모든 스킬 쿨 타임이 한 번에 줄어서 굉장히 탐나는 아이템 중 하나였는데 이제야 쓰게 됐네요. 게을러 빠져가지고. 갑시다. 요즘 너무 더워. 날씨가 벌써 이러면 아 여름에 어떻게 버틸지 잘 모르겠다. 아, 쓸데있는 게 하나도 없네. 일단 아르카나 사긴 한번 봅시다. 이모 저 왔는데 뭐 혹시, 아, 역시 내 맘을 잘 알아. 저거밖에 없지, 저거밖에. 활력의 지갑? 활력의 지갑은 또 처음 보네요. 혹시 전에 봤을 수도 있지만, 아, 골드가 부족할 때 생명력으로 아이템 구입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일단 유령부대 쿨타임이 굉장히 짧아지죠? 저울도 강화했더니 이거 좀 보기 편하시라고 혼돈의 판독기 사드릴게요. 이게 쿨타임이 굉장히 줄죠, 유령부대. 계속 써, 계속 써. 이러면 또, 또 쓰면 또 써. 맞추면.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한번 가봅시다. 굉장히 좋아요. 저는 좋아요, 일단. 유령부대보다 저울쿨이 더 짧아서 저울을 쓰고 유령부대를 쓰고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아요. 계속. 보스 상대로는 동시에 써서 그 데미지를 좀 올릴 텐데 일반 몹 사냥할 때는 무조건 최대한 많이 써야 되는 거니까. 얘네 상대할 때도 Q, 저울, Q. 저울 한번 더 돌아오면 또 써주고, 시그니처 차면은 또 예외로 한번 더 써주고, 저울 또 차죠. 저울에 유령부대. 몇 번을 쓰니? 한 번 잡는데. 이게 뭐더라? 소각 효과를 막는다고 하네요. 쓸데없는 거. 요 맛에 씁니다. 요 맛에. 너무 재밌어요. 이게 저울이. 아까 잠깐 해봤는데 일단 써보긴 제대로 쓰긴 써봐야 돼, 할 줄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잠깐 해봤는데 아, 생각보다 훨씬 좋더라고. 지금까지 왜 안 나 싶을 정도로. 아, 좀 마법사들 떨어져 줬으면 좋겠는데. 떨어지나요? 아, 무능한 놈들. 이번엔 떨거라. 떨궜다.
얘는 카드 바꿔주는 애라 따로 안 바꿀게요. 죽어도 싫어, 죽어도. 뭐 파니 혹시? 이거 평타. 나머지 애들은 조금 아닌 것 같네요. 잡지 말고. Z자가 제가 제일 싫어가지고 Z자만 보면 기겁을 해요. 이거 너무 싫어 저거. 차라리 이게 나아. 차라리 낫다면 이게 나아. 아우, 넘어갈까? 떨어뜨리는 게 제일 편해. 뭐 떨어뜨린다고 돈이 안 나오는 것도 아니니까. 너무 멀어서 안 갈게요. 귀찮은 거 싫어해가지고. 유령부대 저울 유령부대. 아, 지금 진짜 터졌네. 아, 저울에 유령부대 한번 더 쓰면 되겠죠. 다 바뀌었는데 나이스. 이거 유령부대 갖고 온 이유가 스킬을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미니언 데미지 증가. 얘는 미니언이라고 해야 되나? 우리 질 피는 많이 채웠죠. 유령부대, 저울 유령부대를 바로 박으면 좋은데 일단 유령부대 먼저 씁시다. 둘 다 써주고 도망가는 김에 한번 도니까 이따 한번 더 써주고 괜히 빗장 부리다가 한 대 더 맞았죠? 시그니처가 차려나요? 차네요. 쓰고 도망가자. 이러면 한 번 더 쓸 수 있죠. 서있던 위치 하나 떨어지고 맞으면 안되고. 호잇? 아니! 이게 사거리가 내 앞에서 원이 그려진 게 아니라 내 자리에서 원이 그려지기 때문에. 아, 스킬이 둘 다 쿨이라. 유령부대 저울 도망가다가 유령부대 한 번 더 써주고 저울 오케이. 스테이크를 줘야겠지 임마. 아, 돌진은 그냥 혼돈으로 볼까? 아, 혼돈상인이 잘 안뜨네. 어차피 저기 가야 되긴 가야 되거든요. 아르카나가 두 개밖에 없어서 쿨감이라고 해도 스킬을 잘 쓰는 모습을 보여주지가 않아서 아르카나를 좀 더 보여야 돼. 혼돈 판독기 때문에 조금 보기가 편하실 거예요 아마. 있고 없고 차이가 꽤 크거든요 이게. 저, 제가 느낄 때는 사냥할 때도 편하고 아마 보는 것도 이게 좀 더 편할 거야. 깎이는 맛이 있기 때문에. 아, 골칫거리 왜 구석에 들어가 있어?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쿨감 혹시 주니? 쿨감? 아, 이게 그 꼬리에 무지개가 나오는 건데 돈의 여유가 그렇게 있지가 않아서 일단 안 살게요. 이게 뭐야? 나 모르는데? 아, 끝이야? 뭔가 딱히 좋은 걸 산 것 같진 않아. 오, 뭐야. 좋아 보이는데? 탈룰라. 어, 써, 쓰면 또 좋을 것 같아. 어, 한번 써보고, 일단 쓰기가 편하네요. 이거 아마 큐이 한 다음에 그, 아, 큐이 저울하면 E 바로 차거든, 이거. Q 한번 더 써주고, 슬슬 그림 그려진다, 이거. 아, 안 맞았어. 제일 중요한 건 안 맞았어. 일단 도망가고. 넌 아니구나. 너구나. 일단 잡자. 어, 빡시다. 도적은 이게 너무 번잡해가지고 한 명 있으면 편한데 도적은 내 취향 아니야. 저울이 있어서 스킬이 하나 같아도 두 개고 두 개 같아도 세 개네요. 훨씬 쓰는 양이 많네요. 일단 포탈 만들어 두고 이동할게요. 돌아오는 길이 너무 머니까. 얘를 까면은 여기 그냥 갈 수 있거든요. 여기도 하나만 넣고 일단 일단 암흑사기는 무조건 봐야 되니까 만나러 가자. 몸 나오겠죠. 효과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네. 아, 유령부대 한번 더 써주고. 아, 저울이 이거 진짜 좋네. 발전기, 저울, 발전기, 유령부대 다 써주고. 알아서 죽겠지? 알아서 죽게 놔두면 됐는데 피가 왜 이렇게 많이 달았니? 유령부대. 오케이. 아, 두 놈 다 떨어졌다. 됐다. 여기는 누구 나오더라? 기억이 안 나네. 오, 좀 배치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발전기가 이게 한 명인 듯 광역이네. 이게 잘 써야 되네, 이거는. 그러니까 원하는 타이밍에 스킬을 쓰게 해준다는 게 바빌론 저울이 그게 좋은 것 같아. 아, 유리대포가 에이치피 최대 피통을 까는 대신에 데미지 올려주죠. 결국에는 게임이 무쌍 게임이기 때문에 방어를 올리면 좋긴 하지만 공격을 올리는 쪽이 체감은 더 잘 될 거예요. 보는 것도 재밌고.
아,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강화되면 좀 빨리 떨어져서 모션이 짧은 스킬들 저울이랑 같이 쓸 거기 때문에 여러 번 써줘야 되거든요. 결과적으로. 유령부대도 내가 눌러놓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오, 부숴 그냥. 그냥 부숴. 어차피 돈이 없네. 보스 누구 나오지? 모르겠네. 창기병? 번개 스킬 다 써주고. 아, 이게 스킬 쿨이 약간 애매한데 그냥 이거 쓰고 이거 다 쓰고 유령부대까지. 바빌론. 와, 야, 딜 사이클이 와 진짜 잘 굴러가네. 얘는 따로 안 써줄게요. 이거는 손에 좀 익은 상태에서 보스를 잡아봐야 돼. 일단 큐이알 바빌론 저울 쓰면 되거든요. 큐이알 바빌론 저울에 이알 한 번 더. 순간적으로 폭딜 넣고 나머지 평타로 채우다가 시그니처 채우면 돼요. 써보고 큐이알, 아, 부대, 어, 부대 이알 저울 이알 유령부대 시그니처. 야, 콤보 들어가는 거 봤어? 아니, 이게 보통 제가 반피를 깎긴 하거든요. 보통 깎기를 하는데 이렇게 딜이 빨리 들어가는 것도 신기하네. 그러니까 야, 아니 딜이 막, 와, 야, <laughs> 야, 씨, 야, 대박이다. 야, 찾았다. 지금까지 안 썼다고 이걸? 이거 나중에 뭐 마스터 원콤 메타 할 때 그럴 때 써야겠다. 그리고 이거 잘 산 것 같아 이거. 지금 스킬이 개 좋아 이거. 쓰기가 개 편해. 개 빨리 터지니까 이쪽도 좋은 것 같고. 일단 옷 맞추면 크리 확률로 크리 데미지 늘어나죠. 좀 아프긴 하지만 죽으면 울 거지 뭐. 뭐, 뭐 말이 있나 뭐. 할 말이 있나. 그냥 우는 거지 뭐. 와, 이게 진짜 이 두 개가 동시에 들어가니까 보이는 데미지가 막, 와, 씨. 이게 말로 설명하고 싶어도 설명을 할 수가 없네 이게. 와, 강화가 안 된 게 없어요. 딱히 상점은, 그러니까 아르카나 사기는 안 찾아갈게요. 지금이 충분히 끝까지 마음에 들기 때문에. 야, 사냥도 씹어 먹어. 근데 쿨타임이 다 그렇다고 긴 것도 아니에요. 뭐 여기서 써서 내가 뭐 이 다음 맵에서는 못 쓴다 이런 게 없어. 아, 근데 잘 쳐맞기는 하네요. 이거는 아무리 뭐가 좋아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맞는 건 어떻게 안 되고.
이거를 바꾸려면 다 뜯어 고쳐야 돼, 다. 아, 저울 쓰고 싶은데. 얘 잡고, 오, 저울. 아, 아, 못 썼다. 아, 약간 실수했네. 누구야? 아니, 누구야? 네 마리 나와? 원래 세 마리 아니었어? 내가 몰랐네. 오, 죽을 뻔했네. 유령부대 잡긴 잡았네요, 일단. 너무 실수했다가. 어차피 여기 앞에, 여기서 포션 사면 되는 거긴 한데. 다시 이백 도로 메꿨죠. 암흑상인이 혹시, 아, 우리 언제 봐도 귀여운 유니콘. 네, 스밤. 스킬을 너무 늦게 쓴다, 내가. 내가 너무 못 쓴다. 좋긴 한데. 치명타 확률, 치명타 발동시 에이치피 회복, 치명타 확률 쪽이 조금 보고 싶네요. 상인은 따로 안 만나도 될 것 같고. 저기 다음 포탈까지 가다 보면 돈 쌓이지 않을까요? 뭐 안 쌓이면 뭐 답이 없는데 어떡해. 어, 안 떨어지네? 오, 갑자기 다가와서 놀랐잖아. 음, 큰일 났다. 한 번 더 써야 되는데 이거. 이쪽 저쪽 저울. 어, 어 저울 안 맞았다. 큰일 났다. 아, 어는 거 이거 한쪽 날 굴려주고 저울. 아! 아, 아파 아파. 야, 이거 조금 빡쳤는데? 실수해가지고 이거. 아! 유령부대 시그니처로 써주고. 저울 맞추면 또 스킬 쿨 줄죠. 다 죽었나? 이 포션을 사도 되는 거니까 치명타 확률 안 사고. 내가 좀 느린가 뭐가? 그렇게 느리다고 생각 안 했었는데 이거 좀 많이 맞네. 죽진 않을 정도 맞읍시다 일단. 죽으면 말짱 도루묵이니까. 저울 시그니처. 아, 저울이 안 맞았다. 아, 이게 저울을 가까이서 써야 되니까 무섭다 조금. 이게 때리는 타이밍이면 상관이 없는데 얘네는 잡몹이 같이 있다 보니까. 가서 그러면 저거를 사지 말고 포션 한번 삽시다. 들어가죠.
자, 이번에는 딜이 세긴 한데 저번이랑 달라요. 개빠릅니다 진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빨라요. 이알을 써줄게요. 쿨 타임 그나마 짧은. 뒤로 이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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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근접에서는 이게 안 피해져요. 마지막 하나. Q, E, R, 저울, E, R, 다시 Q. 와, 데미지 무엇? 이제 날리는 거. 이걸 맞으면 안 되죠. 간단. Q, 어, 스킬 바, 잘못. 와, 뭡니까 이거? 이 게임 이런 게임 맞아 이거? 와, 야, 아니, 야, 진짜 대박이다. 아니, 보스 클리어 시간이, 하, 일단 이 E 스킬하고 R 스킬이 시전 시간이랑 쿨 타임이 짧은 게 딱 잘 어울리네요. 얘도 다행히 터지네요. 오, 맞아서 좋을 거 없어요. 어, 좀 큰일났다. 이걸로 좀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얘는 좀 싫어요. 이게 더 중요해. 너보다 얘가 더 중요해. 또 소환하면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그 전에 때려야죠. 부하 소환만 안 하면 솔직히 이 친구는 까놓고 뭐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죠. 예상대로 딜이 얼마나 들어갈지. 좀 치는 게 빨라야 되니까 R키로 먼저 적을 건드리고, 아, 다 쳐맞으면은 희망이 없어요. Q, 저울, E, R, 마지막 강화Q까지. 조금 시간이 남아요. 이번에 약간 실수해서 그런데 콤보가 충분히 넣을 만해 이거는. 아, 이거는 맞아서 경직 때문에 더 못 들어갔네요. 이번 콤보 잘 피해보고 어둠 속성 맞지 말고, 아! Q, E, R 한 번 더 꽂고 시그니처 Q까지. 죽나? 안 죽는다. 이번에도 콤보가 약간, 어, 뭐야, 죽네? 그러면은 데미지는 두 콤보 분량으로 들어가네. 두 콤보 분량으로 죽네. 야, 이거 물건이네. 저울 이거. 야, 진짜. 야, 진짜 물건인데 이거? 앞으로 몇 번 더 써야겠다 이거. 개재밌네. 처음 써본 저울 이거.
보스피가 반 단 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몇 번 있었고 거의 원콤 가까이 난 적도 있었는데 딜 데미지가 콤보가 진짜 빨라요. 저울이 이건 유령부대하고 같이 쓸 게 아니야. 이거는 더 빠른 스킬하고 써야 돼. 나중에 많이 써봐야겠다. 어쨌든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바빌론 저울로 한번 플레이해봅시다.